아, 지우씨, 근데 지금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지금 이 빨간 딱지들은 지금 뭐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제가 진짜로 괜찮은 거, 왜 이게 더 비싼데 더 싸게 들어갈 수 있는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다 들어오세요. 볼 때부터가 뭐야, 보안 바로 돼 있잖아. 아, 이거 이중으로 여기 다 이렇게 다 잘 돼 있어요. 막 들어오세요.
지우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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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그게 중요한 게 보안이 잘 돼 있다 했는데 보안이 지금 아무것도 안 돼 있는데요?
아하. 고치겠습니다. 제가 주인분한테 말씀드려서 내가 내 돈으로라도, 피디님 들어오면 내 돈으로라도 내가 고칠게, 이거 진짜로. 피디님, 여기는 새 거여가지고 슬리퍼 신고 들어와야 돼.
아, 여기 신축이에요?
아이, 당연하지. 아, 누가 준 거 사. 이거 새 거 들어가야지.
지우씨, 근데 제가 저번부터 투룸 말씀드렸는데 자꾸 왜 이런 투룸이 아닌 데를.
진짜 피디님, 그렇게 부정적으로만 생각하시면 될 것도 안 돼요. 그리고 계속 부정적으로 있으시면 얼굴도 험악해지고, 그리고 주름도 그렇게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기신 거예요?
자, 여기가 들어와 보세요. 네?
뭘 들어와요, 뚫려 있는데.
<laughs> 와봐봐, 일단. 근데 보면은, 자, 여기가 뭘 것 같아, 여기 같은 경우에.
그냥 거실 아니에요?
아이, 거실 아니에요. 여기 방입니다. 하나의 방이에요. 여기도 이제 침대 하나 놔두시고. 근데 여기가 장점이 뭐냐, 이 거실에다가 이제 우리가 TV를 놔두실 거 아니야. 기본적인 우리나라 사는 사람들이 TV 놔두고 소파 놔두잖아. 근데 그거를 이제 더 효율성 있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지. 여기가 TV를 놔두겠죠? 그리고 여기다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침대를 놔둡니다. 침대를 놔두는데 여기다 몰라도 컴퓨터를 놔두잖아.
컴퓨터요?
여기 컴퓨터 놔두고 이제 침대에 앉아서 해도 되고 의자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할 수도 있는 거지. 근데 내가 지금 31년 살아보니까 그게 있어. 형제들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형이 딱 동생이 컴퓨터 하잖아? 그럼 컴퓨터 하고 싶단 말이야. 근데 동생이 TV를 봐. 그럼 TV만 보고 싶단 말이야. 그러면서 옛날에 막 뺏고 했었잖아. 알지, 알지?
전 동생 너무 어려가지고 그런 거 안 뺏어봤는데.
내가 컴퓨터를 하고 있는데 동생이 TV를 봐. 무한도전을 하고 있네? 뭔가 재밌어 보여. 또 방까지 나와가지고 동생이랑 같이 TV 보다가, 근데 동생이 또 컴퓨터를 하잖아? 뭐 롤 이거 하는데 뭔가 재밌어 보인단 말이야. 그럼 또 이제 다시 이렇게 컴퓨터 이제 또 하고. 근데 여기 같은 경우 일석이조로 이제 할 수가 있다 이거지.
근데 그거는 동생을 너무 이제 협박하고 막 갈취하고 막 이런.
그게 아니고 이제 같이 쓰는 건데, 그 형제 간에, 이게 그 동생과 형과의 그,
아, 그래서 동생분이 지우 씨를 그렇게 무서워하나요? 아, 근데 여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소음이나 이런 게 아무것도 안 될 것 같아요. 다 뚫려 있어가지고.
아, 그래서 커튼 같은 거 하나 쳐놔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잖아. 그거 이제 꾸미기 나름이란 말이야.
아, 커튼 달면 소음이 좀 없어지나요?
그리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같은 경우에 봐봐. 너무 깨끗하잖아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 인덕션, 뭐 여기, 자, 이거 뭐지? 열면은 밥솥 그냥 깨끗하게 놔둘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여기도 이제 또 열기만 누르기만 하면은
고장난 줄 알았잖아요.
<laughs> 이거 진짜 지금 보이지? 이 오와열, 오와열 기가 막히게 막혀져 있잖아 지금. 이 전자레인지는 이 집밖에 못 쓴다. 그리고 이제 방을 한번 이렇게 딱 들어오시다 보면은, 야, 이거 화장실은 빛이 난다, 빛이 나 그냥 아주.
화장실이 되게 넓네요.
화장실이 굉장히 넓죠. 야, 이거 그냥, 야, 화장실이 많이 쓰는 해바라기 샤워기도 있고, 여기 창문도 있지만 여기 보면 이 습기 다 빨아주는 환풍구가 아주 큼직하게 돼 있다.
근데 물을 안 틀었는데 왜 자꾸 이렇게 떨어지는 거? 고장난 거 아니에요, 이거?
어떤 새끼 여기 샤워 갔을 수 있는. <laughs>
그러면 수도요금 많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저절로 물이 흐르는데?
계속 털다 보면 이제 또 멈추니까 이 정도는 그렇게 많이 안 나와요. 그리고 이제 좀 아쉬울 수는 있어. 아쉬울 수는 있는데 위에 뚫려 있잖아. 보시면 이렇게 위에 이렇게 다 뚫려 있잖아.
아니, 잠시만 열어봐도 되나요?
아, 예, 열어보세요, 열어보세요. 아, 언제든 내 집이다 생각하고 열어보는 거야.
여기는 남의 집 옥상인 것 같은데요?
아니, 남의 집
제가 보니까 저기 끝에 건조대가 하나 있네요.
이제 다른 분들이 이제 저기서 이제 빨래를 넣으시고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럼 뭐가 좋다는...
이제 이웃 사촌이라는 게 또 있잖아. 요즘엔 너무 각박해 세상이. 옛날에는 이사 오면 떡도 나눠주고 그냥 시루떡 하나씩 나눠주고 그랬는데 요즘에 그런 게 또 없단 말이야. 근데 요즘 같은 경우 이렇게 가까우면은 이렇게 또 이제 친해질 수가 있다. 예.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 피디님 이렇게 옵션 없으면 섭섭하잖아. 피디님 옵션 이렇게 사오는 거 싫잖아. 해갖고 제가 준비했습니다. 이쪽으로 와보세요.
지수씨, 근데 지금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지금 이 빨간 딱지들은 지금 뭐죠? 혹시 불법 그 경매 이런 건가요?
이게 그게 아니고 보시면 이게 보세요. 여기 뭐 도어 프레시, 뭐 실리콘 3면, 이게 실리콘 해놔라 이렇게 해야 된다 이거 적어 놓은 겁니다. 신축이니까. 요즘에 누가 빨간 딱지 이렇게 막 합니까? 그거 아니야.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 정도면 됐다 됐다 됐다. 이 정도면 된다.
뭐가 된 거예요?
이 정도면은 이제 뭐 스타일러 이거 옵션이야.
<gasps>
이거 그냥 정장 입을 때마다 그냥 넣고 하고 하란 말이야 그냥. 그리고 보시면 여기도 옷장이 굉장히 넓어요. 우리 피디님 여기서 지금 여자친구랑 살면 되겠다.
아, 근데 이렇게 진짜 좋은 집을 100만 원 안쪽으로
아이, 그 좀 이따 말해줄게. 좀 이따 말해주고, 다 이거 봐봐봐. 효자 효녀 다 있잖아. 자, 여기 효자, 여기 위에 효녀. 밑에서 세탁기 돌리고 위에서 이제 효녀가 이렇게 건조까지 다 해줍니다.
이것도 그럼 다 옵션을 주는 건가요?
당연하지. 이제 빨리 헹궈 이렇게 털털 털어가지고 할 이유가 없다는 거야.
아, 근데 여기를 그러면은 진짜 100만 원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하, 지금 나 장난 아니야?
아, 안 되는 거예요?
100만 원? 누가 여기를 100만 원씩이나 주고 들어갑니까?
아, 여기 가격이 그럼 대체 얼마예요?
아, 진짜 제가 억이 어디 있어요? 저는 2천만 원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잖아요. 어떻게 들어가는 거냐. 요즘에 금리 비싸잖아. 근데 요즘에 진짜 2% 초반대 금리가 있어요. 그럼 실질적으로 여기 얼마에 들어갈 수 있냐?
아니, 그러니까 저 2천만 원밖에 없다니까.
그래서 2천만 원은 이제 신용대출을 더 받고 그 다음에 다른 그 상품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더 싸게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하면 실질적으로 방금 나온 그 정도 금액밖에 안 나와요.
전 아까 1.5룸 말고 투룸 보고 싶단 말이에요. 저렇게 가벽 있는데 말고.
오케이, 내가 한번 보여줄게. 이거 내가 필살기인데 자, 안 보여주려고. 내가 피디님이니까 보여주는 거야 진짜로. 자, 따라오세요. 피디님, 빨간 색깔 벽돌 이런 거 싫잖아. 근데 그것도 이제 감성에 따라 다릅니다. 한번 건물 한번 봐봐. 벽돌부터가 이 오화열이 이제 기가 막히잖아. 그리고 딱 들어와 보세요. 신입 피디님 이제 여자친구분 될 분, 어? 이제 아니 여자친구분이 아니지 이제 어? 할머니 할아버지까지 이제 어? 손주까지 낳으실 이제 그분이시잖아. 이제 여기가 첫 번째 집이다. 100년 기약을 함께할 분이신데 그분 같은 경우 이제 어때야 돼? 보살펴드려야 돼. 안전이 최우선이야. 오른쪽 한번 돌아봐봐. 아무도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 이제 여자친구분께서 어딜 가시는지 나오시는지 이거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할 수 있단 말이야.
전 진우 씨처럼 집착 안 하는데.
그리고 엘리베이터도 딱 있으니까 4층 올라가가지고 이제 바로 보자고.
원래 집착을 좀 많이 하시나요?
여자친구한테요?
네.
아, 여기 그냥 봐봐. 미쳤잖아 그냥. 어? 근데 복도도 복도인데 방이 진짜 죽어. 여기가 진짜 가성비 짱이다. 방 보시기 전에 여기도 금액이 똑같아. 놀라지 말고 들어와. 심장 심호흡 3번 하고 그 다음 들어오세요. 자, 한번 방을 한번 보세요. 보시면은 자, 이게 진짜 이게 말이 됩니까? 아, 내가 우리 피디님 내가 진짜 내가 말했잖아. 우리 좋아하는 동생이니까 내가 이렇게 해주는 거야. 내가 진짜 이거 내가 숨겨놓은 거란 말이야. 숨겨놓은 매물이야 내가 진짜로. 그리고 여기 봐봐봐. 여기 같은 경우에 그냥 뭐 그냥 말할 필요가 없어. 그냥 소파 뭐 TV 뭐 이거 놔둬서도 여기서 식탁도 놔둘 수 있어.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어?
하자가 혹시 창문에 있나요?
아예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아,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아예 막혀져 있는 게 아니니까 이 정도면 나쁘지 않죠. 이 정도면은 뭐 완전 1층 이런 데 아니에요. 여기 또 4층이잖아요 여기가. 또 그리고 보시면은 위에 이렇게 에어컨도 달려져 있고, 아, 인테리어 미쳤다. 야 이거 진짜, 아, 이거 불 한번 꺼볼게. 딱 그 여자친구랑 피디님 여기 딱 소파에 앉아가지고 TV 보면서 맥주 하나 딱 놔두고 여자친구랑 딱 이렇게 어깨동무 한 다음에, 자기야 오늘 하루 힘들었지? 굳이 왜 남산타워 같은데 굳이 거기 뭐 몇백 개 계단 올라가가지고 거기서 와인 먹고 뭐 하냐 이거야. 여기 같은 경우에 분위기 하나로 말이야. 어? 아, 씨발 어떻게 하는 거야.
불도 하나 제대로 못 켜시네요?
그리고 이제 작은 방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의 그냥 서비스 룸이라 생각하면 돼. 왠 줄 알아요? 여기다가 지금 옷 놔둘 생각하고 있지? 아닙니다. 자, 한번 이쪽으로 와보세요.
이거야. 아, 이거야. 미닫이식으로 이거 다 됩니다. 뭐 아니 도떼기 시장에서 일하시거나 아니면 동묘에서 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여기 옷 다 넣을 수 있단 말이야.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어? 이것도 다 서비스로 이렇게 다 드리는 거야 이거. 어? 이 정도면 뭐 됐지 그냥.
그럼 여기가 옷방이네요?
그쵸. 이 정도 뭐 침대 놔두고 이렇게 해가지고 다 사용할 수가 있단 말이죠. 여기를 옷방으로 쓰면서 잠자는 방도 쓰는 거지.
그러기엔 공간이 좀 부족.
야, 침대 싱글 사이즈 이렇게 놔둬가지고 둘이 앵겨 붙으면 얼마나 좋냐. 야, 그 로망을 몰라, 이 무소리여가지고 네가 어? 조그마한 침대 하나에서도 같이 이렇게 껴안고 부둥켜 안고 그 자는 그 로망이 있습니다.
아, 근데 진수 제가 이걸 받으려 했는데 곰팡이 뭐죠?
조졌네. 그리고 여기 화장실 한번 보세요. 와, 이거 봐라. 그냥 이거 여기 같은 경우 이것만 팔아도, 야, 이거 들어와서 이것만 팔아도 돈 되겠다 이거.
아, 진짜 금이라고요? <laughs> 너무 억지로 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사실은 이거는 이제 진짜 금은 아니고 도금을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아, 지수씨 너무 마음에 들었었는데 그냥 이 집으로 바로 할게요.
그래, 이 집으로 하란 말이야.
아, 여자친구한테 지금 전화해가지고 바로 그냥 계약했다고 얘기할게요, 진짜로.
그래요.